잠시만요. 환자분 좀 어떠세요?
선생님, 환자가 말을 못하는데 혹시 넘어지면서 머리를 다쳐서 이상이 생긴 건 아닐까요?
별 이상은 없어 보이긴 하는데 이런 증상이 계속되면은 뇌CT를 찍어봐야 할 수도 있겠네요. 일단 환자분이 말할 수 있도록 보호자분들께서 노력해 봐주세요. 김주원 환자, 이제 말을 할 수 있다고요?
아, 네.
그럼 걷는 것을 좀 볼 수 있을까요? 별 이상은 없어 보이긴 하는데 만약 이런 증상이 계속되면은 뇌CT를 찍어봐야 할 수도 있겠네요. 일단 환자분이 걸을 수 있도록 보호자분들이 노력해봐 주세요. 김주원 환자, 말도 하고 걷기도 한다고요? 그럼 이제 퇴원하시면 되겠네요. 누가 부축해 주실 수 있을까요?